네, 반갑습니다. 마르스 김동석의 리얼 주식입니다. 오늘 마르스 김동석의 리얼 주식은 100년 만에 한 번 오는 매수 기회 유리기판 이 기업은 투자하세요. 순식간에 급등할 겁니다. 정말 100년 만에 오는 기회입니다. 과연 유리기판을 우리가 언제 어디에 사야 될지 모르시는 분들 오늘 영상 끝까지 꼭 시청하시고요. 뿐만 아니라 저희 테슬라 관련된 산업 관련 기업까지 총정리한 자료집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으니까 이 자료집 받고 싶다 하시면 영상 끝까지 꼭 시청하셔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댓글을 하나 달 때마다 수익률이 1%씩 오른다고 생각하면서 댓글 많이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최근에 유리기판이 좀 열심히 질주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저는 궁금한 게 과연 지금 유리기판을 사도 될까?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따라 사야 되나? 아니면은 언제 사야 되나? 사실 궁금함이 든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제 궁금함에 따라 한번 결론을 내봤습니다. 일단 지금도 집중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최근에 유리기판 중심으로 SKC가 엄청나게 상승세가 이어졌습니다. 일단 SKC가 유리기판 샘플을 CES에서 전시를 하고 최태원 SK그룹 회장과 젠슨황 엔비디아 CEO의 만남까지 성사가 되면서 이거 SKC의 유리기판이 엔비디아로 흘러가는 거 아니야? 라는 기대감이 생겼죠. 그래서 유리기판 분야 선두주자로 평가되는 SKC의 자회사 앱솔릭스는 올해 하반기 대량 양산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공장 완공됐고 이제 샘플 생산하고 이제 대량 양산만 남은 거 아니냐, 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 거죠. 대량 양산 과정에서의 수율 문제, 그리고 새로운 공급망 편성에 따른 신뢰성 등 검증의 시간이 좀 필요하긴 할 것이다 라고 분석을 하고 있지만, 또 추가적으로 기회가 큰 시장이기도 하고 내 기술력이 상당히 필요하다라고 하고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분위기가 엄청 긍정적이다라는 분위기였지만 또 그 뒤에 아, 기술력이 가능할까? 뭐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는 거죠. 근데 왜 SKC에 대한 기대감이 이렇게 이어지고 있느냐라고 물어본다고 한다면은 하나씩 확인해 보겠습니다. 일단은 정부 보조금이 들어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보조금에 추가 보조금까지 들어갔습니다. 그러니까 이 정도 밀어주면은 기대감 있는 거 아니야? 라는 거에 대한 부분도 들어갔다는 거죠. 미국 상무부는 반도체 패키징용 유리기판을 영구 생산하는 SKC의 자회사 앱솔릭스에 약 1,458억 원을 추가 지원을 해줬습니다. 근데 실제로 이 앱솔릭스 같은 경우에는 추가 지원뿐만이 아니라 2024년에 SKC는 한국 기업 중 가장 먼저 이 반도체 지원법, 우리가 칩스법이라고 하죠. 보조금 7,500만 달러를 확정을 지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미 한 1,000억 정도 받았는데 거기에 1,458억을 더 받은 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총 해서 한 2,500억 정도 지원을 받은 거고요. 그래서 SK 앱솔릭스는 약 3억 달러를 투자를 했고 지난해 코빙턴 유리기판 공장을 완공을 했고요. 시제품을 현재 생산 중입니다. 그러니까 한번 테스트를 해보고 있는 거죠. 생산이 뭐 얼마나 괜찮은가 나쁘지 않은가 확인하고 있는 상태고요. 추가 보조금은 SKC가 조지아주 코빙턴시에 가동 중인 유리기판 공장에 투입이 됐습니다. 그래서 앱솔릭스가 어떻게 보면은 진짜 말만 하는 게 아니라 공장도 완성하고 시제품도 생산을 하면서 현실적인 방향으로 가는 걸 보면서 진짜 이거 유리기판으로 대박 치는 거 아니야? 이런 기대감이나 이슈가 좀 많이 흘러 들어가고 있다라는 거죠. 이게 어떻게 보면 주가를 끌어올렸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유리기판을 어떻게 할 건데? 라고 확인을 해보니, 그래서 유리기판은 사실 결국에는 필요하더라. 유리기판을 어디에 쓸래? 또는 유리기판 반도체에 꼭 써야 돼? 라고 한다면 어쨌든 지금 앱솔릭스가 하는 게 헛고생이 아니라 어쨌든 필요는 할 것 같더라 라는 얘기인 거죠. 유리기판은 반도체 기판의 기존 플라스틱과 같은 유기 소재 대신에 우리가 실리콘으로 보통 이제 진행을 하게 되는데, 이 실리콘이 아니라 이제는 그냥 플라스틱으로 아예 진행을 하자라는 거죠. 유리를 사용하는 기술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패키징 두께를 최대 4분의 1 수준으로 줄일 수 있다는 강점이에요. 그러니까 애초에 항상 얘기하지만 기술력은 늘어나는데 크기가 작아진다? 이게 비싼 겁니다. 단순한 거예요. 기술은 올라가, 크기는 작아져, 전력은 덜 먹어. 이게 최고의 반도체 성능인 겁니다. 다른 게 다 필요 없어요. 근데 방금 얘기한 대로 유리기판을 쓰면 기술력은 올릴 수 있겠죠. 더 쌓을 수 있으니까. 근데 두께는 더 떨어져. 그러니까 더 작아져. 그럼 사실 이만한 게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강점이 있는 거고, 반도체 미세 공정을 한 세대에서 두 세대 정도 앞당기는 효과라고 확인을 하는 거죠. 왜? 간단하게 얘기하면은 원래는 이제 12단 정도의 HBM밖에 못 쌓았다 치겠습니다. 1, 2, 3, 4, 5, 6 해가지고 HBM D램을 12단까지만 쌓았어. 근데 16단을 쌓을 기술력이 없었어. 왜? 16단을 쌓으려면은 기존 D램 애들 조금 더 얇게 조금 더 펴발라야 돼요. 그러다 보니까 쉽지 않은데 이 유리기판이 들어가면은 애초에 두께가 얇아지기 때문에 같은 두께로 16단까지 쌓아도 지금 12단 수준까지 나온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공정이 더 좋아지지 않았음에도 유리기판만으로 한 세대, 두 세대 정도를 앞당기는, 어떻게 보면 앞당긴다기보다는 그만한 효과를 낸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유리기판을 사용하면 또 칩의 온도 상승에 따른 패턴 왜곡 현상이 크게 줄어듭니다. 그러니까 열에 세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발열에 훨씬 강해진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 극도로 미세한 리소그래피 공정의 깊이를 향상하기 위한 평판도가 개선됩니다. 당연히 플라스틱이랑 유리로 봤을 때 어디가 평평하냐? 물론 보기엔 다 평평하겠지만 이거를 자세하게 정말 나노미터로 뚫고 들어가면은 유리가 훨씬 평평하겠죠. 그리고 이제 초대형 form factor packaging 역시 가능해지면서 수율이 올라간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가격이 수율이 올라간다는 거는 가격이 떨어진다는 소리고요. 그 다음에 공정의 깊이가 향상한다는 것도 결국엔 수율이 올라간다라는 거고, 발열에 강해진다는 것도 수율이 좋아진다는 거고, 거기에 추가적으로 기술력까지 올릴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가격은 경제적으로 좋아지는데 실제 효과적으로 봤을 때는 정말 앞서 나갈 수 있다 보니까 유리기판은 결국엔 우리가 써야 된다라고 우리는 판단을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넘어가 보면은 실제 SKC가 그러면은 어떤 계획을 가지고 어디에 납품하려고 하냐, 그냥 말만 하는 게 아니라 뭐 엔비디아에 갈라고 하고 뭐 샘플 만들어서 일단 여기저기 뿌리고 있고 이게 아니라, SKC는 2025년 상반기 AMD 인증을 받은 뒤 양산에 들어가고 2026년부터 본격적인 수익을 낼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장 먼저 지금 엔비디아가 아니라 AMD 쪽으로 먼저 들어갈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앱솔릭스 애틀란타 공장은 현재 소규모 생산시설 체제로 운영되고 있는데 2025년 상반기에 AMD 인증 완료가 되면 대규모 생산시설로 전환을 해서 대규모 양산을 할 겁니다라고 하는 거죠. 일단 이게 우선입니다. 아니 근데 AMD가 뭔데 갑자기 유리기판을 먼저 넣는다는 거야? 얘네들이 만약 거부하면 어떡하려고? 근데 사실 믿는 구석이 조금은 있다라는 거죠. SKC 앱솔릭스는 유리기판 첫 고객사로 AMD를 주목하고 있는 이유는 칩플렛이라는 연결점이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아예 생남이 아니라 어느 정도는 연결이 돼 있다라는 거예요. 앱솔릭스는 AMD에서 분사하고 SKC가 지분 투자한 회사 칩플렛을 통해 AMD를 타깃 고객사로 가져가기 위한 논의를 진행 중입니다. 그러니까 이 칩플렛은 뭐다? AMD에서 분사를 했는데 여기에 투자를 SKC가 했기 때문에 사실 이거는 AMD와의 연결고리를 해주는 역할을 한다. 그래서 충분히 우리가 유리기판 넣는 걸로 하면은 협상이 어느 정도 될 것 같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계획까지 보면 상당히 구체적이에요. 아, 그래서 SKC가 유리기판 대장으로 올라가는구나, 충분히 해볼만 하겠구나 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럼 여기서 우리가 사면 되겠다, 뭐 이런 결론을 내면 될까요? 네, 사실 그런 결론을 낼 거면 영상을 찍지도 않았겠죠. 그래서 넘어가 보겠습니다. 그럼 유리기판이 이대로 탄탄대로가 가겠느냐를 우리가 물어볼 필요가 있는데, 사실 긍정적인 부분도 있으면은 부정적인 부분도 있더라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유리기판에서 우리가 확인해 볼 점입니다. 제일 중요한 거는 최초라는 말을 반대로 얘기하면은 아무도 해본 적이 없다는 거예요. 유리기판 원천 특허권을 미국과 독일 업체들이 보유하고 있어서 진입이 어렵습니다. 이게 뭔 소리냐면 미국의 코닝의 경우 코닝 저열팽창 유리 소재를, 독일의 쇼트는 대면적 초박형 유리에 대한 기술 확보를 진행했습니다. 근데 아까 앱솔릭스는 얘네 기술력을 쓴 게 아니라 자체로 개발한 거예요. 그러니까 없는 기술력을 만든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원래 있는 거를 갖다 써도 쉽지 않은데 자체적으로 만들었다라고 하다 보니까 여긴 뭐가 붙냐면은 인증이라는 게 붙어요. 어떤 인증? 진짜 수율이 나오냐, 정말 성능이 나오냐, 진짜 괜찮냐, 이런 것들을 우리가 실제로 확인해 봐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시제품으로 나온 게 아니라 대량 양산을 해서 그만한 수율이나 그만한 단가가 나오는 기준이 조건이 되느냐, 이게 중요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하나 만드는 건 누구나 만들어요. 근데 이걸 대량 생산으로 단가 맞춰서 만드는 게 어렵다라는 거죠. 외부 충격에 약한 유리기판에 열을 가하거나 타깃을 했을 때는 깨지는 현상이 발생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열에 엄청 휘거나 그러진 않는데 외부 충격에 좀 약하더라. 그럼 이거는 해결이 되냐? 아니 외부 충격을 뭐 받더라도 안 깨질 만한 상황이 생기냐? 업계가 2026년을 목표로 개발 중입니다. SKC도 그러고 있죠. 올해 대량 양산하고 2026년에 대량으로 매출을 내겠다라고 하고 있는데 기술 난이도가 그러니까 이것만 봐도 높다는 걸 알 수가 있죠. 왜? 전 세계 최초로 아무도 안 했다는 거는 그만큼 쉽지 않은 기술력이라는 거예요. 2030년쯤이 돼야 되지 않을까라고 하는 전망이 나오고 있는 거죠. 근데 이게 그냥 전망이 아니라 이걸 열어놓고 들어가 보면은 양산은 할 수 있다. 그래, 2026년에 대량 양산하고 할 수는 있는데 진짜로 현실적으로 우리가 제품에 넣어서 효과를 보는 시점이 뭐 2027년이더라도 유리기판이 적용된 제품이 제대로 나오는 시점은 2030년쯤이 되지 않을까? 현실적으로 생각을 하는 거죠. 왜 그러냐라고 한다면 아직 증명되고 확인되고 인증된 게 없기도 하기 때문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유리기판은 일단 공정 장비를 바꿔야 됩니다. 그래서 공급망에 대한 재구성이 필요하고요. 유리 소재와 관련된 신뢰성이 아직 없어요. 그러니까 다 이론적인 부분이지 실제로 써가지고 효과가 있다 없다를 얘기하는 사람 또는 실제로 그런 제품이 나와서 성능이 좋아졌다라는 부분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검증을 거쳐야 유리기판에 대한 성장성이 현실적으로 이어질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대량 양산을 위한 표준화 작업이 수반돼야 하는데 대량 양산을 한다라고 했을 때 수율이 나오냐? 이것도 몰라요, 사실. 왜? 지금 심플, 샘플, 그 다음에 시제품을 지금 만들어내고 있는 상태입니다. 근데 여기서 대량 양산으로 들어갔을 때 정말 수율이 단가가 낮게 나오는, 기존에 있는 기판 대비해서 단가가 싸다 그랬는데 그게 진짜 현실적으로 가능하고 잘 안 깨지고 교체 수요가 많이 안 나오고 할 수 있겠니? 라고 물어본다면 알 수가 없다라는 거죠. 어느 누구도 사실 확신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해봐야 아는 겁니다. 그래서 장기적으로 볼 때는 유리기판을 개발하는 방향이 맞아요. 이건 누가 봐도 틀린 말이 아닙니다. 하지만 얘기한 대로 지금 당장에서 무조건 유리기판이 짱이야 라고 보기에는 불확실성이 상당히 많더라. 왜? 누가 지금 넣는단 말도 안 했고 누가 어떻게 해서 구체적으로 진행한다라는 계획 자체가 당장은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거에 대한 결론을 저는 보고 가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는 거예요. 그게 뭔 소리냐면 이제 SKC의 실적이거든요. 보시면은 영업이익이 23년에 적자, 24년에 적자, 그다음에 25년, 6년 보면은 흑자 전환하고 26년에 크게 실적이 늘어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근데 올해 지금 뭐예요? 당연히 적자겠죠. 그럼 저는 얘기하는 게 지금 이 적자인 상황에서 SKC가 이렇게 올라가 있잖아요. 그럼 이거를 지금 잡는 게 맞냐? 저는 아니라고 봐요. 적어도 뭘로 시작돼야 되냐면은 유리기판에 대해서 대량 양산이 시작이 되고 실적이 SKC에 들어가서 진짜 SKC가 적자에서 흑자 전환되는 걸 확인하고 그 다음에 결정을 해도 안 늦는다는 거예요. 왜? 26년이 본 게임인데 25년이 아니라. 그럼 사실 주가가 올랐다가 밀린 다음에 얘가 실적이 진짜로 흑자 전환이 되는 거를 확인하고 그 다음에 공략을 해도 저는 안 늦는다 봐요. 25년이 본 게임이 아니기 때문에 사실 이 정도 실적 개선이고 이 정도 회복이면은 주가 저는 더 크게 상승할 수 있다라고 봐요. 최근에 오른 것보다도 더 크게 상승이 가능할 수 있다 생각하거든요. 정말 이 계획대로 된다면. 근데 적어도 이 계획이 시작을 했는지, 정말 시작이 돼서 반영이 되고 있는지 정도는 여러분들이 확인하고 가야 되지 않을까?
이 정도 성장이라면 좀 여유롭게 저는 잡아도 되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주가가 현재 이만큼 올랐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흑자 전환하는 걸 보고 나서 그 다음에 여러 판단하는 게 저는 가장 안전한 대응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왜? 그 이전에도 유리기판으로 상승세가 한번 나왔었습니다. 근데 그 당시에도 기대감이었고 눈에 보이는 실적은 없었거든요. 근데 이번에도 비슷하다라고 한다면 이제 지금만큼은 저는 실적의 흑자 전환을 확인하고 그 다음에 공략을 하거나 관심을 가지는 게 가장 안전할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왜? 유리기판에 대해서 우리가 확신할 수 있는 게 당장은 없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결론을 내겠습니다. 올해 상반기에서 하반기 대량 양산이 진행이 될 겁니다. 그래서 납품을 진행한다라고 했죠. 근데 흑자 전환을 확인하고 진입해도 저는 늦지 않는다고 봐요. 그래서 올해 적자에서 흑전을 하는 거를 유리기판으로 인해서 실적이 나서 흑전하는 걸 체크를 하고, 그래서 유리기판의 수율이나 실제 납품 매출이나 활용에 대한 확정이 나온 게 아직 없어서 좀 조심스러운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유리기판이 결국 써야 될 기술력은 맞아요. 개발해야 되는 것도 맞지만 실적이 나오기까지는 확신하지 마라라는 거죠. 왜냐하면 생각보다 적자에서 흑전하는 게 좀 길어질 수 있어요. 실제 2차전지도 아시겠지만 적자에서 흑전하는 게 뭐 올해 뭐 이번 분기입니다, 다음 분기입니다 하다가 좀 길어진 경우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유리기판도 한번 체크를 해봐야 됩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저는 흑전하는 걸 보고 공략해도 늦지 않는다라고 생각하고요. 지금보다는 흑자 전환 확인하고 눌림목에 진입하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확실한 실적이 나오기 전까지는 저는 대기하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SKC 같은 경우에는 많은 분들이 뭐 나는 바닥에 샀어요. 그럼 뭐 누가 뭐라 하겠습니까? 하지만 지금 구간에서 공략을 한다면 저는 더 크게 올라갈 걸 기대하기보다는 실적의 흑자 전환을 하고 공략해도 저는 늦지 않는다. 지금 급하게 공략하고 급하게 따라잡을 필요가 전혀 없다 생각해요. 왜? 지금 전망치로 나온 걸 확인해 보면은 그렇게 급하지 않아도 성장할 길은 많더라. 상방으로 성장할 수 있는 기회는 많이 열려 있더라. 근데 고작 지금 2025년 1분기, 2분기에 이 성장성이 흔들릴지 안 흔들릴지를 보고 간다는데 급할 필요가 있나? 전혀 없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알겠습니다. 그래서 결론 내면은 SKC는 저는 흑자 전환하는 거 확인하고, 그 다음에 유리기판의 실적이 반영되는 거 확인하고, 그 다음에 눌림목에 공략하는 게 좋을 것 같다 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말씀드릴 것 같고요. 실적이 나오거나 그러면은 제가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설명드리고요. 이뿐만 아니라 아까 테슬라 관련된 산업 관련주까지 총정리한 자료집을 100% 무료로 나눠준다고 했는데 어디서 받을 수 있나요? 또는 당일 급등이 예상되는 단타 종목을 매일 무료로 좀 나눠주시고 장 시작 전에 급등이 예상되는 뉴스라든가 시황을 무료로 나눠주시고 테마주라든가 매매법 강의를 무료로 나눠주세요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김동석 대표가 100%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바로 김동석의 리얼 주식 연구소라는 100% 무료 어플에서 나눠드리고 있고요. 이 어플은 내가 아이폰을 씁니다. 앱스토어에서 무료로 설치 가능하고요. 갤럭시를 씁니다. 구글 플레이, 플레이스토어에서 무료로 설치가 가능합니다. 무료로 설치를 하고 나면은 혹시 전화번호 같은 거 적어야 되나요? 아무것도 안 적으셔도 됩니다. 적을 데도 없어요. 그냥 무료니까요. 앱스토어, 구글 플레이, 플레이스토어 접속을 하신 다음에 뭐라 검색하냐? 김동석의 리얼 주식 연구소라 검색하시면 이렇게 어플이 화면에 뜨게 됩니다. 그러면은 무료로 설치가 가능하니까요. 꼭꼭꼭 설치를 하셔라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설치를 하고 나면은 이렇게 어플이 화면에 뜨게 되고요. 김동석의 리얼 주식 연구소 어플입니다. 당일 리얼 추천주가 당일 급등 예상 종목을 무료로 알려드리고 급비 분석이 장 시작 전 시황, 급비 자료가 테마주라든가 매매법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전에 얘기했던 테슬라 관련된 자료집 100% 무료로 나눠준다고 했는데 어디서 받을 수 있나요? 리얼 추천주 누르시고요. 들어가시면은 저희가 여기에 트럼프 대선 일론 머스크 관련 기업 총정리 올려놨죠. 다 무료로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누르고 들어가시면은 맨 밑에 테슬라 전기차 자율주행, 그 다음에 AI 반도체 로봇 자율주행 총정리 자료집 모두 100% 무료로 받아갈 수 있으니까 꼭꼭꼭 밑자의 본전이니까 받아가시고요. 뿐만 아니라 리얼 추천주에서는 1월 23일, 22일, 21일, 20일, 17일 추천주도 무료로 나눠드리니까 꼭 알아가시고, 저희 급비 분석에서는 장 시작 전 시황입니다. 해외 증시, 국내 이슈 장전에 저희가 무료로 다 정리를 해드리니까 다른 이슈 장전에 볼 필요 없고요. 급비 자료는 당일 있었던 이슈 관련주 무료로 정리해드립니다. 그래서 김동석의 리얼 주식 연구소 제가 100% 무료로 평생 운영하는 어플이니까 꼭꼭꼭 확인하시고요. 뿐만 아니라 저희 마르스 김동석의 리얼 주식 유튜브 여러분들의 사랑으로 커갑니다. 우리 구독자 20만 명 향해 달리고 있습니다. 딴 거 안 바라고요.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 유튜브 구독, 영상 좋아요까지 부탁드리면서 오늘 마치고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